피톤치드는 식물이 내뿜는 천연 항균 물질로 주로 소나무나 편백나무와 같은 침엽수에서 많이 방출됩니다. 피톤치드는 스트레스 완화, 면역력 증진, 공기 정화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러한 이점들은 숙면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좋은 침구는 숙면을 위한 중요한 요소인데 침구의 재질이나 관리 상태에 따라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특히 피톤치드가 방출되는 재질로 만들어진 침구나 가구는 자연스럽게 공기 정화와 항균 작용을 돕고 이로 인해 더 편안하고 건강한 수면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톤치드가 함유된 나무로 만든 침대 프레임이나 침구류는 심리적 안정감을 높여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피톤치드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억제하고 침구류에 서식할 수 있는 세균이나 곰팡이의 성장을 억제해 위생적인 수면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피톤치드를 함유한 자연 소재로 만든 침구나 가구는 수면 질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수면 환경을 원한다면 피톤치드를 방출하는 침구류나 가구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